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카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아, 카풀 요즘 이용하고 계신가요? 지금 우리나라에서 서비스가 예전에 우버가 됐다가 망했죠? 쫓겨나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럭시랑 풀러스 얘네가 어, 이제 자리를 잡고 시작을 했는데 많이 활성화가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카카오에서 국민 기업이죠. 거의 국민 기업. 카카오에서 카풀을 이제 서비스를 한다고 하면서 논란이 많이 되고 있는데, 뭐 법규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뭐 여러 가지 문제점도 있고 그런데 일단 저도 한번 써봤거든요. 그래서 사용기라고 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먼저 카풀 드라이버, 그러니까 크루라고 하는데, 그거를 이제 자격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어, 자동차가 일단 필요합니다. 칠 년 이상 된 건 안 돼요. 차가 최초 등록한 지 칠 년 이내의 것만 가능하고, 그리고 제 이제 운전 면허증도 필요하고, 보험 그 증명서도 필요하고, 자동차, 어, 등록증도 필요하고, 뭐 이런 식입니다. 그렇게 하고 서류를 준비해서 올리면 이제 심사를 하고, 저 같은 경우에 한 삼 일 걸렸던 것 같아요. 그렇게 하고 이제 등록이 됩니다. 등록이 되면, 어, 이제 운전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운전을 할 수 있게 되는데, 어, 카풀 크루 앱을 켜놓고 기다리는 겁니다. 카풀 그 요청이 뜰 때까지. 그래서 그냥 무작정 기다리는 거는 사실 좀 손해 같고, 시간이 돈인데 손해 같고, 어, 진짜 내가 움직이고 있는 순간 마침 방향이 그쪽이다, 이런 경우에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이거를 며칠 써보면서 지금 한 네 명 정도의 손님을 태워봤거든요. 그리고 풀러스로 한 세 명 정도의 손님을 태워봤어요. 그런데 좀 차이가 있습니다. 어, 먼저 카카오 카풀이나 풀러스나 내가 현재 가고 있는 목적지와 결, 별개의 장소에서 요청이 들어오는 걸 잡아줘요. 그러니까 내 그 고객이, 손님이 출발을 하려는 위치가 지금 내가 있는 위치에서 많이 떨어진 곳, 뭐 예를 들어 구 킬로미터, 팔 킬로미터, 거기까지 가는 시간만 해도 한 이십 분 걸리는 곳, 이런 거를 잡아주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그런 거는 조금 애매하죠. 거기까지 가서 가는 시간과, 음? 일반적인 이제 기, 이제 내연기관 차라고 하면은 들어가는 기름값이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러면은 왕복 기름값까지 생각을 하면은 돈이, 돈이 안 될 것 같거든. <laughs> 돈이 안 될 것 같지의 정도가 아니라 무의미하다. 그러니까 이 사람을 만나갖고 한번 얘기를 해보자 라는 <laughs> 것까지는 이해가 되는데, 근데 손님 입장에서는 얘기하고 싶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. 그냥 나 택시보다 조금 저렴한 서비스를 이용하고 싶다 이럴 수도 있잖아. 그러면은 이제 기사 입장에서는 아무 소득이 없는 거예요. 그냥 갔다가 정말 기사가 된 거지. 돈도 안 되고. 그런 거는 좀 의미가 없는 것 같고, 그냥 진짜 가는 와중에 카풀의 본연의 취지대로 가는 길에 그런 요청이 있으면은 잡아서 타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음, 그래야지 용돈도 좀 되는 것 같고요. 두 가지 이제 카풀을 사용해봤을 때 약간 차이점이 뭐냐면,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네 명을 태웠다 그랬잖아요. 네 명을 태웠는데 네 명 중 세 명은 뒷좌석에 탑니다. 그리고 한 명만 앞좌석에 탔었어요. 어, 뒷좌석에 탄 세 명이랑은 얘기를 <laughs> 나눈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. 어, 그리고 앞좌석에 타신 분은 얘기를 나눌 수가 있었어요. 먼저 말도 걸어주시고. 그러니까 좀, 어, 뭐라고 해야 되지? 이게 카풀이라는 이름을 달고 있는데 택시에 가까운 것 같아요. 네, 카풀이라는 개념보다는 택시와 아, 개념이 비슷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풀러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세 분 정도를 태웠는데 세 분 모두 앞자리에 타셨어요. 음, 그냥 풀러스, 제가 또 물어봤어요. 아, 풀러스는 원래 이렇게 하시냐고. 그랬더니 풀러스 초창기에 그 드라이버들 교육이나 드라이버들이 안내해 주기를 앞자리에 타셔야 된다라고 안내를 했다고 해요. 그래서 아, 이게 풀러스는 약간 그런 문화? 카풀이라는 정체성을 좀 지키려고 하는구나. 약간 그런 거를 좀 느낄 수가 있었어요. 어, 근데 이제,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얼마를 버냐라고 얘기를 하면은 이게 그렇게 많이 벌 수 있진 않습니다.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하루 이 회 가능하거든요. 하루 이 회? 출근 시간 한 번, 퇴근 시간 한 번이에요. 근데 그거 해가지고 뭐 얼마나 벌겠어요. 사실 동네만 돌아다니는 걸로 생각을 하면은 얼마 못 벌거든요. 한 뭐, 한 번 움직이는데 많이 가봐야 동네 끝에서 끝까지 한 오천 원 정도니까 그렇게 많은 돈을 벌 수는 없습니다. 어, 그리고 그걸 하루 이제 두 번이니까요. 그러면 하루 만 원이란 소린데, 그렇게 큰 용돈벌이라기보다는 밥값 정도죠. 어, 점심값 벌어보자 약간 그런 느낌으로 접근을 하는 것 같고, 어, 그리고 이제 조금 또 다른 점이 뭐냐면 지급 방식이 좀 다릅니다. 금액 차이는 어떻게 있는지 모르겠어요. 풀러스랑 카카오랑 제가 손님이 아니니까. 근데 어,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출금 신청을 해야 돼요. 그리고 그게 만 원 단위 이상, 그러니까 만 포인트 이상일 경우에 출금 신청이 가능합니다. 그러면 출금 신청을 하면 일주일 후에 들어온다고 해요. 저는 지난주 수요일에 출금 신청을 해서 내일 이제, 내일 수요일이거든요. 내일 돈이 들어올 예정인데 얼마가 들어올지 좀 기대하는 <laughs> 부분이고, 어, 포인트로 쌓이는데 원 단위로 표시가 안 되고 포인트로 표시가 됩니다. 근데 이 포인트가 일 포인트 이퀄 일 원인지 그것도 좀 궁금하고요. 어, 반면에 풀러스는 두 가지를 운영을 합니다. 어, 시-, 실제 현금 원 단위로 이제 결제가 끊기는 게 있고 포인트로 끊기는 게 있어요. 원 단위로 끊기는 거는 일주일마다 자동 정산입니다. 자동으로 정산해서 입금이 된다고 해요. 그런데, 그런데 포인트가 문제예요. 포인트가. 포인트 결제를 할 경우에는 출금이 아직 안 됩니다. 제가 공지사항을 읽어보니까 지금 비상장 회사인 풀러스의 주식을 나누려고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. 난 그게 왜 그렇게 하는지 이해가 안 되겠어. 이게 이 회사가 기업 가치가 높아져갖고 주식이 성장한다 그러면은 그 주식을 이제 드라이버들한테 배분을 해주는 게 의미가 있을 수 있어요. 돈이 되니까. 근데 이거는 일단 카풀이잖아요. 그러면은 운행하는데 운행비가 들어갑니다. 어쨌든 기름값이 들어가잖아요. 그러면은 드라이버 입장에서는 지금 당장 그 돈을 빼서 내 차에 기름을 채워 넣어야 의미가 있거든요. 사실 멀리 안 보고 사실. 그런데 그게 안 돼요. 그러니까 포인트로 나중에는 포인트 그것도 현금처럼 출금이 되게 하겠다라고 하기는 했는데 아직 안 됩니다. 그 말은 뭐냐? 포인트를 아무리 쌓아놔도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. 돈이 안 돼요, 현재. 아무런 가치가 없습니다. 약간 지금 느낌이 비트코인인가? <laughs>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묵혀두는 거야? 이거 존버해야 되는 거야? 약간 그런 느낌이고, 어, 돈으로 결제하는 거는 일주일마다 자동 그 정산이 된다고 합니다. 어, 그래서 조금 이게 의미가 있는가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고, 어, 이제 그건 이제 드라이버 입장이고, 소비자 입장에서도 많이 물어봤어요. 이거를 하는 이유가 뭐냐 이렇게 많이 물어봤는데, 어, 일단 택시보다 요금이 저렴하다고 합니다. 뭐 엄청나게 저렴한 건 아닌데 한, 한 이십 퍼센트? 십 퍼센트? 그 정도는 저렴하다고 해요. 그래서 이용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어, 그러면 뭐 소비자 입장에서야 어차피 똑같은 서비스를 이용하는데 돈이 조금 덜 들어가면은, 어, 괜찮지 않, 않나 싶은 것도 있고, 어, 또 이런 것도 있어요. 그 목적지를 찍으면 내비게이션이 연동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핸드폰 내비게이션이 연동이 돼요. 그러다 보니까, 어, 소비자 입장에서는 내가 이 길로 잘 내가 길을 모를지라도 이 길로 가는 게 맞다라는 거를 확실히 알고 안심할 수가 있어요. 내가 택시 같은 경우에 약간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. 그 돈을 좀 더 벌기 위해서 약간 돌아간다? 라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잖아요. 근데 이거는 그럴 걱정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어, 그런 부분이 있고, 그리고 또 하나 조금 문제가 되는 게 있는데, 이건 단점이라고 할 수 있죠. 단점이에요. 만약에 카카오나 풀러스나 이렇게 사용을 하다가 사고가 났다. 사고가 나면 보험 적용이 안 됩니다. 안 돼요. <laughs> 보험 약관에 그런 얘기가 없습니다. 안 된다고 돼 있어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사고가 안 나야 돼요. 어, 만약에 이제 가다가 사고가 났다. 그러면은 내가 지금 승객으로 타고 가는데 사고가 났다. 지금 몸이 아프다. 근데 보험 적용이 안 됩니다. 어, 그 부분을 좀 알아두셔야 돼요. 음, 그리고, 어, 이제 기사 입장에서 풀러스는 티맵이랑 연동이 됩니다. 그래서, 어, 요청을 받고 티맵으로 그 픽업 위치를 갈 수 있고, 어, 목적지까지도 티맵으로 이제 안내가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제 카플레이를 사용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편하거든요. 근데 <clears throat> 카카오는 카카오 크루 앱 자체에 있는 내비를 사용을 해요. 그러다 보니까, 어, 카플레이가 연동이 안 됩니다. 연동이 안 돼요. 아니, 카카오 내비랑 똑같거든요? 똑같은데 그럴 거면 그냥 카풀 앱에다가 그걸 하지 말고 카카오 내비랑 연동시켜서 하면 앱도 다운받게 하고 자사 내비게이션 이용하게 하고 좋을 것 같은데 왜 그걸 안 했는지 모르겠어요. 하여튼 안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핸드폰을 보고 운행을 해야 되는 좀 그런 문제가 있어요. 뭐 큰 문제는 아니죠, 사실. 하지만 이제 뭐 드라이버 입장에서는 조금, 어, 불편한, 불편한 그런 입장이고요. 좀 그런 점들이 있었고, 어, 그 외에는 뭐 크게 문제되는 점은 없는 것 같아요. 뭐, 뭐 택시 기사들이 뭐 범죄의 위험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차가, 차가요 칠 년 이내에 차만 가능하고 그 차 정보를 등록을 하려면 내 개인 신상 정보가 다 들어가야 됩니다. 그런데 범죄를 저질렀다. 백 퍼센트 잡히는 거죠. 우리나라 <laughs> 치안율 진짜 좋거든요. 무조건 잡혀요. 근데 그거를 지금 내가 뭐 여기서 얼마나 번다고 이게, 어? 그거를 감수해가면서까지 범죄를 저지른다? 저는 그거는 좀 회의적이라고 봅니다. <laughs> 이런 뭐 범죄자가 따로 있는 건 아니지만 범죄를 하려는 사람들도 생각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이거는, 이거는 가게 가갖고 그 포스기 터는 것보다 못한 짓입니다. 어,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음, 그 범죄 위험 없고, 반대로 생각하면 드라이버 입장에서도 좀 그래요. 누가 탈지 모르잖아. 내 승객이라고 하지만 이 사람이 누군지 모르잖아. 이 사람이 불러서 왔지만 이 사람이 지금 나한테 칼을 들이밀고 위협을 하면 어쩌지? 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. 하게 돼요. 어쩔 수 없어. <laughs> 근데 어, 뭐 그것까지 생각하면 어떻게 운행을 하겠습니까? 그냥 어, 카풀이라는 취지에 맞게 서로 가는 목적지가 비슷하면 그냥 하나 타고, 물론 얻어 타는 건 아니고 돈을 지불하고 타는 거니까 어, 그거에 대한 서비스는 받으시고 어, 그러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음, 자, 이제 이쯤에서 영상을 마무리하고 어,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자면, 카풀에 등록이 되는 차들은 그러니까 소형차 이상입니다. 준중형부터 들어가는 거예요. 경차가 안 됩니다. 어, 그러다 보니까 어, 차급이 만약에 높은 차들을 탄다라고 하면은 앞좌석이나 뒷좌석이나 큰 차이는 없을 거예요. 그런데 소형차, 볼트도 소형이죠. 소형차를 타신다, 아반떼급을 타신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 꼭 앞자리에 타는 걸 추천드립니다. 뒷자리 승차감보다 앞자리가 차라리 나아요. 조금이라도 더 나아요. 그러니까 앞자리에 타시는 게, 어, 여러분의 허리 건강을 위해서, 어, 좋을 수 있습니다. 그냥 그 부분 생각하시고 카풀 잘 이용하시고, 아직은 또 뭐 오픈 베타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뭐 제가 들어보니까 정확하진 않은데 십이월 며칠까지 이용을 해봤던 사람들만 이용이 가능하다 뭐 이런 식으로 또 얘기를 하는 손님이 있더라고요. 음, 그래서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지만 이용하셨던 분들은 이용을 하-, 계속 하시고 뭐 풀러스도 한번 이용해 보시고 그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음, 저는 대구 북구 칠곡에 있고요. 혹시라도 여기 사시는 분들 카풀 요청하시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